운, 과공. 좋은 운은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정성스럽게 공을 들여야 들어온다. 운이라는 글자는 뒤집으면 공이 된다. 그 의미는 무엇일까? 좋은 운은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정성스럽게 공을 들이면 들어온다고 했다. 누구를 위해 빌고 누구를 위해 정성을 다한다면 운과공은 저절로. 예전에 정한 수를 올리고 기도하던 시절은 과공은 하나가 아닐까. 가진 것이 적든 많든 덕을 가지며 살길 바라지는 않았을까. 그만큼 행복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임을 실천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기에. 어느 시인은 인연을 이렇게 이야기한다. 가끔 세상을 살다 보면 뜻하지 않게 만나게 되는 인연이 있고 또 뜻하지 않게 상처를 주는 악연이 있다. 때론 인연이라 여겼지만 악연이기도 하고 악연이라 생각했지만 선연이기도 하다. 인연이라 여겼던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그 어떤 것보다 아프고 깊어서 오래도록 고통스럽지만 분명 배우는 것이 있다고. 그래서 동해에 가면 차 한 잔을 마시며 나누는 인생 이야기 멋지지 않을까. 바로 동해 수경암과 차 한 잔의 여행을 시작해보자.